파워, 기술, 정신력. 이 모든 삼박자를 두루 갖출 때 비로소 승리의 자격이 주어지는 테니스. 대중화되어 있지만 비인기 종목이기도 한 테니스의 아이러니함은 어디서 시작된 것일까요?
테니스 강국과 비교했을 때 테니스 대회도 많이 없을 뿐더러 그러다 보니 선수들의 경기력에도 조금 영향이 있고 또 대회가 없다 보니 선수들에게 좀 많은 경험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국내 대회 상금이 적으면 선수들에게 동기부여가 잘 안 되기도 하고 그만큼 스타성의 배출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부터 변화의 바람은 불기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국내 대회도 많아질 뿐더러 국내 대회, 국제 대회 또 생활체육 가리지 않고 많은 대회들이 생긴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환경적으로 많이 발전된 것 같습니다.
좋은 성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남자 대표팀 선수들은 세계 선수권 본선에 2년 연속 진출했었고 저희 여자 대표팀 선수들도 빌리진킹컵에 플레이오프로 진출하게 되어서 좋은 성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자 대표팀의 2년 연속 세계선수권 대회 16강 진출은 사상 최초였고, 여자 대표팀의 빌리진 킹컵 플레이오프 성공 또한 25년 만에 이룬 값진 쾌거였습니다.
저와 구현우 선수도 플레이오프에 처음 진출하게 되었는데 많은 선수들에게 이런 큰 대회를 진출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좋은 경험과 자산임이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테니스 선수권 대회가 남녀 상금이 3배 정도 올랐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런 변화가 있다는 것에도 국내 테니스의 희망이 좀 더 보이는 것 같아요.
변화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해 전문 코칭 스텝이 추가 파견되기도 했고, 주니어 육성을 위한 투자도 확대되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변화는 하나증권 주식회사가 공식 메인 스폰서가 되며 이루어진 결과들입니다.
대한민국 테니스에 멋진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미래가 더욱 기대되고 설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테니스의 든든한 지원군, 하나증권 주식회사. 그 이름으로 대한민국 테니스는 위닝샷을 힘차게 쏘아올리고 있습니다.
저희 국가대표 선수들도 하나증권의 지원과 관심의 힘을 얻어서 꿈을 향해 더 빠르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저희 선수로서 보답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꿈! 꿈을 이루는 힘!